아무것도 난 해준 게 없어. 받기만 했을 뿐. 그래서 미안해. 나 같은 여자를 왜 사랑했는지, 왜 떠나야 했는지.
아까 옆에서 된장찌개 끓여주던 분이 아닌 것 같아.
그러니까 아니 된장찌개만 잘 끓이는 줄 알았더니.
아, 내가 이런 분하고 데이트를 한 거네.
아.
누가 안 반해. 오, 너무 매력적이었어.
알아요. 제가 해준 네일 손으로 마이크를 잡았어요.
아, 진짜 그리고
진짜 영광이에요. 마이크를 잡고 있는 손에 제 네일이 있는 거예요. 그게 또 이제 또 묘하더라고요. 내가 좋아하는 노래. 누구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 저 혼자 그냥 묘했어요.